지금이 소중해. 안녕하세요. 와보숑 에프엠 장남순입니다. 오늘도 함께 하신 우리 디제이분들, 오늘은 숭고한 마음으로 인사 나눠주실래요?
어메 어려운 거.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여자 운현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웃음으로 행복을 드리는 여자 하경임입니다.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노래와 함께 사는 이영숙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송우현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슬로건은 사람답게 살고 사람답게 늙고 사람답게 죽자입니다. <laughs> 사람의 연령에는 자연 연령, 건강 연령, 또 정신 연령, 어, 영적 연령 등이 있답니다. 영국의 심리학자 브롬디는 인생의 사분의 일은 성장하면서 정신 연령과 영적 연령을 승화시키며 보내고 나머지 사분의 삼은 늙어가면서 자연 연령과 건강 연령을 채워 보낸다고 했죠. 성장하면서 보내든 늙어가면서 보내든 인생길은 앞을 보면 까마득하고 뒤돌아보면 허망하죠. 예습도 복습도 없는 단 한 번의 인생의 길이잖아요. 가고 싶은 길도 있고 가기 싫은 길도 있고 가서는 안 되는 길도 있지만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인생의 길인 것을 이만큼 와서야 뼈저리게 느낀다면 참 <laughs> 한심한 일이죠. 사실 사람이 사람답게 늙고 사람답게 살고 사람답게 죽는 것이란 그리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또한 그 기준은 백과사전에도 없으니까요. <laughs> 오늘은 어떻게 살아야 사람답게 사는 것인지 신중하게 논의를 해볼까 합니다. 자, 우선 노래부터 들으면서 마음에 놓고 해보세요. 김성만 씨의 인생이란 노래를 들으며 생각을 한번 깊이 해보세요.
세상에 올 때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은 이 가슴에 꿈도 많았지. 내 손에 없는 내 것을 찾아 낮이나 밤이나 뒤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아. 스쳐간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해봐야지. 돌아본 인생 부끄러워도 지울 수 없으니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
네. <laughs> 주책인가?
아니요.
<laughs> 어, 세상에 올 때 마음대로 온 사람은 없지요. 그리고 정말 꿈도 희망도 많았지만 얼만큼 이루고 살아왔는지 또 이제 와서 생각하니 주마등처럼 흐릿해서 어제 일도 기억을 못하는 때가 많으니 어떡하면 좋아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laughs>
<laughs>
그렇죠 뭐. <laughs>
네 글자야.
네.
그렇죠 뭐.
그렇죠 뭐.
<laughs>
아, 맞나요?
네.
<laughs> 너무 진짜 건망증도 심해져서 잊어버리고 내가
<laughs> 네. 한심하죠.
<laughs>
어떻게 살아왔나 생각하면 허망하기도 하고 보람도 있기도 하고 뭐 어디다 기준을 맞춰야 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사람답게 사는 게 도대체 뭘까? 한번 진지하게 우리 학구파부터.
진 진지하게.
<laughs>
아, 진짜.
사람답게 산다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솔직히.
그럼요.
네.
그쵸?
네.
그럼요.
근데 저는 그냥 평범하게 사는 거, 그냥 남한테 해 안 주고 정말 그냥 보통 사람처럼 그렇게 사는 게 그게 사람답게 사는 건데, 제가 가끔 여, 저는 영화 강의예요.
네.
오늘 뭐 무슨 영화 보시기로 하셨죠? 여기 끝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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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기생충
이제 기생충. <laughs>
다 봤는데 이제 다 그냥 그.
예. 근데 이제 영화에서는 사람답게 산다는 거에 대한 이슈를 많이 던져주잖아요. 그래서 저는 감명 깊게 본 영화들이 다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근데 특히 여인의 향기 보셨습니까?
음.
아하.
알파치노가 퇴역 장교로 나와서
네네.
음.
이제 장님으로 나와요. 그런데 어, 그 학생 하나가 아르바이트로 알파치노의 눈이 돼주는 거죠. 그래서 뉴욕까지 가게 되는데 이 학생이 학교에서 비리를, 그러니까 비리라고 할 수 있는 나쁜 일을 한 학생들을 보게 돼요. 밤중에 우연히. 근데 교장 선생님이 그 아이들을 이름을 대라고 하는데 이 학생이 이름을 안 대요.
안 되니까 너는 퇴학시키겠다. 이름을 정직하게 대지 않으면. 근데 자기는 고자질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얘기해서 얘가 굉장히 많이 마음의 갈등을 겪으면서 알파치노를 뉴욕에 데리고 가요. 근데 알파치노는 뉴욕에서 자살할 생각을 해요. 자기 인생이 너무 어, 앞도 안 보이고 하니까. 그런 상황에서 알파치노가 마지막에 이 학생을 도와주기 위해서 퇴학 처분을 당하는데 어, 마지막 그 연설을 해요. 그 학교 그 회의하는데 가서. 근데 거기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알파치노의 명 연설이죠. 그러면서 이 학생을 구렁텅이에 어, 올바르게 살려고 사람답게 살려고 하는데 교장 선생님은 이 학생을 구렁텅이에 퇴학시키는 건 안 된다. 그런 취지의 이야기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박수갈채를 받고 이 학생을 구해줘요. 그래서 과연 사람답게 산다는 거는 정직하게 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자기가 할 얘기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 길이 너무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저는 너무 길었습니다.
어, 다 그래도 기억하고 오셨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근데 아유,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예. 네, 어려워요.
나는 어렵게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예.
아까 쌤이 뭐 되돌아보면 허무하고 어쩌고 어, 그렇게 생각해요. 세월이 가버렸다고 아쉬워하기보다는
음.
음.
지금 있는 상황에서 내가 살고 있는 지금 일상의 삶 가운데서 어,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게 그게 사람답게 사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예.
이거는 지금이 소중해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거를 끄집어내서 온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제대로 정답부터 맞춰버리시네.
예. 맞아요.
예.
그 상황에서 어, 네, 뭐 여러 가지 건강이나 여러 가지 내 뭐 주변의 친구들이랑 어, 또 여러 가지
<laughs> 음.
음.
상황에서 좀 있을 때 좀 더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드는 생각이 좀 더 베풀자.
음.
예, 있을 때 잘하자.
음.
<laughs> 있을 때 베풀자.
오늘도 꿀과자 와서 잘 베풀어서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요. <laughs>
<laughs> 아, 칭찬 들으려고 한 게 아닌데.
잘 베풀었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런 생각, 생각이 요즘에 부쩍 들더라고요.
<laughs>
예.
음.
네.
음.
음, 그래요. 그냥 사람답게 사는 거 크게 생각하면 뭐 요즘에 뭐 웰빙, 뭐 웰다잉, 뭐 웰메이징 뭐 이런 게 여러
네.
음.
가지가 있지만 그건 큰 뜻이고 그게 그냥 소신껏
예.
맞아요.
열심히 살아온 게 사람답게 사는 거 아닐까요?
음.
그럼 간단하죠. 예.
네, 맞아요.
네, 예. 소신껏 그날 그날 그러니까 그날 그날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왜 간단한 게, 그 간단한 게 쉬운 게 아니에요. <laughs> 예.
그래요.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는 게 사람답게 사는 것 같아요. 이론적은 너무 많지만 그건 이론에 불과한 거고 내 삶에서는 가장 지금이 소중해처럼 그렇게 사는 게
예.
근데 어, 아, 그런데 어, 이 제목이 사람답게를 지금 이렇게 정하신 이유가 얼마 전에 뉴스, 뉴스가 너무 끔찍한 게 많아요.
사람답게 사는 거죠. 네. 네. 네.
사람답지 않게 사는 고, 고유정인가 뭐
맞아요. 음,
음, 음.
정말 자기 전 남편 토막살인 뭐 이런 건
맞아요. 네, 예. 네.
아,
사람이 아니라 동물이죠.
동물도 아니야. <laughs> 아, 동물.
동물도 아닌가? <laughs> 그래서 아마 더 문제의식이, 예.
그래서, 예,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게 주제를 잡아봤어요.
예, 그쵸. 그러신 것 같더라고요.
예. 너무 좀 자기가 도를 벗어나서 그 순간을 왜 못 참고 인생, 일, 일생을 다 망쳐버린 거잖아요.
음, 음, 네,
너무 안타깝고 너무 안쓰럽고.
맞아요.
그러니까 자기 도를 지켜서 너무 그 넘어야 될 선만 안 넘으면 돼. 그냥 억지로.
나는 그 뉴스를 정확히 안 봤어요.
어.
별로 보고 싶지도 않고 아, 대충 한번 들었긴 했는데 <laughs> 아, 정말 너무 끔찍한 거는 보기가 싫더라고요.
네, 네. 아, 너무 끔찍하죠. 예.
요즘에는 자꾸 예, 좀 이렇게 웃을 수 있는 프로그램 그런 것만 보고 싶더라고요.
그런 게 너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웃음 치료를 하러 다니시잖아요.
아, 그런가 봐요. <laughs> 음,
<laughs> 그게 바로 사람답게 사는 건가 봐요. 그러면.
예, 그게 근데 음,
예.
음,
우리가 이렇게 애경사나 무슨 이런 거 꼭 내가 가야 될 때, 뭐 내가 꼭 그 자리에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있, 있는 거 그게 내가 이렇게 예, 사람답게 사람답게 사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가끔 있어요.
그거 중요하죠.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어려울 때, 남이 필요할 때 도와주고, 도와주지 못해도 남한테 훼방 놓지 말고 해코지 하지 말고 그렇게 사는 게 바로 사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도를 넘어서지 않으면 돼.
예.
그 정해진 사람의 길이 있잖아요. 다.
그렇죠.
음.
그 우리 믿는 사람들은 또 성경에 다 나와 있잖아요.
네.
그 선을 안 넘으면 그냥 사는데 그 순간 욕심 때문에 그냥 안 넘어야 될 선을 넘어서 그냥 살인도 하고 못된 짓을 하고 남의 것도 탐내보기도 하고 그런 것 같은데, 그게 사람이 나는 그 나쁜 사람이 따로 없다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예.
맞아요.
그 순간 그 항시 저는 그러거든요.
네.
백지장 한 장 같은데 동전 앞면과 뒷면 같은 악과 선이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선과 악이 공존하는데 악이 작용한
예.
네, 그렇죠.
거겠죠.
근데 악이 먼저 팍 튀어나와.
그렇죠. 네.
그러면 자기도 몰래 확 나쁜 생각을 먹게 되고 또 다시 그걸 갖다 바로 옆에서 건드리면,
네. 그럼.
네.
건드리지 않으면 그대로 다시 또 좋은 생각을 할지 몰라요.
네,
네.
근데 누가 또 조금만 부추기면 거기서 건드린다거나
음,
네.
오히려 자기가 이럴까 하는데 누가 확 찌르면 오히려 진짜로 빗나가 버리는 수가 있더라고요.
맞아.
저는 그래서
그래서
음,
어, 뭐 늙으나 젊으나 남자나 여자나 이렇게 여럿이 어울려서 이렇게 자꾸 살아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함께 하는 것이 이렇게 혼자
맞아요.
그렇죠.
네.
고립되어 가지고 그런 좀 안 좋은 생각이 많이 작용을 할 때가 어, 그 나쁜 마음을 품을 때, 그럴 때 옆에서
예.
맞아요.
조금, 저 우리 단체에서도 지금 동아리에서도 한 사람이 너무너무 쾌활하고 명랑하고 부지런하고 요리 솜씨도 좋고 그랬는데 요즘에 계속 안 나오는데요. 아마 우울증 걸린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래가지고 나오게 허- 전화를 해도 전화도 안 받고 이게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려야 이게 해소가 될 건데
음.
그렇죠. 예.
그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지금 다들 안타까워하고 있는데 나이도 이제 뭐 간 육십인데 음 그래요. 지금 몇 달이 된 거예요. 그렇게 안 나온 지가.
안 나와요, 그렇게.
예.
안 나오면 그게 문제야.
예, 같이 에어로빅도 하고 같이 걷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너무너무 쾌활하고 성격이 좋다고 다들 그랬는데 한 가지 좀 상처를 받은 일이 있었대요.
어.
그래갖고 그 뒤로부터 그렇게 안 나오고 몇 달이 됐는데 지금 그래요. 그래서 어, 그런 걸 볼 때마다 이렇게 항시 어, 예, 여럿이 어울려서 이렇게 자꾸 어, 해야 되는데 그래서 막 나도 그 역할을 하고 싶은데 지금 내가 내 발등에 불이 떨어져 가지고 <laughs> 예, 가보질 못하고 있는
누군가가 구- 구해줘야 되겠는데.
보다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더불어 같이 사는 삶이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저는 요번에 참 어, 경험을, 큰 경험을 한 게 저희 친정 어머니 구십이신데 제가 많이 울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돌아가실 것 같아서.
예.
근데 다행히 살아나셔서 새 삶을 얻으셨어요.
어,
어, 아유,
어,
어제 이제 거의 퇴원하시고 서울대 병원 퇴원하시고
축하해요.
어,
음.
이천 병원에서 이제 먹는 섭생만 조금 괜찮으시면 완전히 퇴원하셔요.
아, 아유, 박수 칠 일이네.
오,
그 제가 근 두 달을 병원을 제가 서울에 사는 것 때문에 거의 매일 갔었어요.
예, 음, 음. 그러게 애써. 음, 음,
근데 처음에는 어머니가 저를 넷째 딸이라고, 제가 셋째 딸인데, 그리고 제 이름이 뭐냐 그러면
아. <laughs>
어.
한참 이름 기억을 못 하셨어요. 근데 매일 가니까 이제 기억도 하시고,
음. 어, 어,
음.
치매기도 좀 있는 거예요?
어, 예, 왔다 갔다 하셨어요.
아,
너무나 오랫동안 고생을 하셔서 구십이 넘으셔서 정신이 왔다 갔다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어머님 이제 치매로 끝나는 보다 했는데 며칠 전부터는 완전히
음.
오,
돌아오셨어요.
어머,
<laughs> 다행입니다.
그리고 음식도 수저, 수저로 이렇게 이제 드셔요.
네.
처음엔 코로 드셨거든요.
어. 아,
이제 그래서 엄마, 엄마 이제 다시 얻은 생이니까, 어, 엄마 이제는 엄마 행복하게 사셔야 돼요.
음,
절대 불행하시면 안 돼요.
음,
했더니 하나님한테 감사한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아, 음,
감사하는 마음을 구십이 넘은 노인네가 얘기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나도 엄마한테 진짜 이제 잘해야지. 얼마나 남은 인생이 얼마 안 남으셨거든요. 그동안은 제가 제 살 길만 생각했어요. 자식들은 그렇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뼈저리게 느꼈어요. 우리 엄마 돌아가시기 전에 한 번이라도 더 보려고 서울대학병원은 거의 매일 갔었어요. 제가.
음.
근데 너무 행복했어요. 근데 힘들지도 않았고.
아. <laughs> 아.
<laughs> 그게 사람답게 사는 길인 것 같고요.
네.
자식들이 부모 왜 내다버린다 그러고 요양병원에 그런데 갔다가는 우리 어머님 안 가실라 그래요.
음. 예.
요양병원을.
음.
그래서 언니가 모시기로 했어요.
아,
아.
네.
어.
잘하셨네.
형제들이 다시 많이 깨닫게 됐어요.
음.
엄마 때문에.
아, 아이고,
<laughs>
<laughs>
애쓰셨네.
네. <laughs> 네,
깊은 사연이 한 번씩 어, 입에
아,
있더라고요.
있- 있다
음.
그래요.
보면은 뭔가 달라지죠.
그러니까 이제 인간은 그 관계 개선을 잘 해야 된 행복한 길이에요.
네. 네.
가족 관계, 친구 관계, 여러 응?
음.
같은 공동 의식도 있고 그런 관계만 잘하면 가장 행복한 사람이래요.
맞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음, 네, 예, 예, 아,
그 관계 개선이 처음에 잘 안 됐거든요. 엄마랑 제가 이제 어 깊은 가족사는 얘기 못 하지만 엄마랑 남동생이 안 좋았었어요.
음, 음,
이제 재산 문제 때문에.
음,
근데 남동생이 너무너무 후회를 많이 했고 어머님도.
아, 음,
그래서 이제 가족들이 다 화합이 됐어요.
아, 네,
엄마의 이 계기 때문에 저희 가족들이 다시
아,
음, 어, 네.
만나서 카톡도 하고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laughs> 예, 맞아.
<laughs> 잘했습니다. 박수에.
네.
그러니까 관계는 맞아.
그 관계 개선이 무너지니까 축복된 집이 된
관계는 노력이라 그랬어요.
네, 노력
관계는.
네,
예.
안 하면 안 되더라고요.
네, 그렇죠.
관계는 어떤 관계든지 간에 노력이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맞아요.
그러면서 너무나 서로가 칭찬하는, 어, 애썼다, 현선아.
어, 어,
어, 언니 고생했어요.
어, 어.
카톡에 계속 올라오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칭찬하는 얘기만 했어요.
아, 그게 좋은 거예요.
서로가. 그전에는, 어, 욕심 많다 그러고 왜 그렇게 했냐 그러고 그랬었거든요. 사람답게 산다는 게 뭔지 알겠어요.
맞아요.
이제는.
와,
아,
와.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아, 아니에요.
아니, 원래도 잘 살았겠지만은 또
아주. 네.
예.
새삼스럽게 또 깨달은 게 너무 좋은 것 같으네요.
그럼.
그쵸.
우리 젊은 송우현 선생님은 또 한 말씀
네.
예, 한 말씀 해주시면.
해주시면.
근데 저는 사람답게 산다는 게 아직은 어려서 좀
<laughs>
아,
모르는 좀 먼 얘기처럼 느껴지는 게 있는데
네.
네.
그냥 뭐 주변에 민폐 안 끼치고 열심히 사는 거?
음,
네.
그냥 그 정도?
맞아.
네. 아직은 그 정도밖에 말 못할 것 같아요, 저도.
음.
아, 그래요?
네.
음.
<laughs> 간단하네.
왜냐면 더 살아야 뭔가 알 것 같은데 아직은 네.
<laughs> 아, 아, 그러네.
그래도 저기 젊은 사람이 일본에서 왜 지하철에서 이수연인가?
네, 이수연 씨의
음, 사람.
그분이 구하고 자긴 죽었잖아요.
아, 예.
아,
젊은 사람도 그게 진정한 사람답게 사는 길인 것 같더라고.
음.
그렇다고 저기 뭐야 희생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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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어, 갑자기 마이크 지금 좀 갑자기 저촉불량이 와가지고, 예.
네.
<laughs>
네.
예.
아,
우리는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지금 살아 계실 때 미리서 깨달았잖아요.
네, 깨달았어요.
네.
우리는 어머니 살아 계실 때는 조금 우리도 갈등이 있었어요.
돌아가시기 전에. 에.
다들 바쁘다 보니까 나도 직장 다니고 언니도 직장 다니고. 그러니까 보니까 이제 큰 아들한테 모셔야 될 입장이 다 되다 보니까 어떤 때는 큰 유산을 물려준 것도 아닌데 왜 큰 아들만 고생을 해야 되냐.
음. 음.
형제간들끼리 모여서 우리 돌아가면서 한 번씩 모시자 해가지고 두 달을 돌아다니면서 도, 돌아가면서 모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엄마 입장에서는 좋다 좋다 니네 집에 안 와서 와서, 와서 있으니까 여기 와서 또 같이 살아보니까 좋다 말이
음.
네.
그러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음.
근데 그 어, 본인 그 입장에서는 어르신 입장에서는 그게 좀 많이 불편할 것 같은.
어. 그러니까 너, 너그 오빠가 싫어해서 그러냐, 너네 올케가 싫어해서 그러냐, 눈치를 보는 거야 이제. 그래서
음.
그렇죠.
나를 돌림방을 시키냐 하는 식으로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아.
한번 음,
있다니까요.
아, 그래서
그렇게 그런 말씀을
예.
내가 요양원에 가서 한번 이제 거- 검색을 했어요.
하시더라고요. 왜 나를 야,
뭐 저, 저기 하는데 그거 돌리는 게 제일 나쁜 거래요.
야, 왜 나를 돌림방을 시키냐.
음.
어, 그래서 우리가
아,
거의 노인애들이
아.
응.
아들이 다섯, 여섯, 한, 다, 처음에는 석 달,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두 달, 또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한 달, 또 한 바퀴
세상에. 음. 음.
어,
돌고, 결국은 갈 데 없으니까 요양원 갖다 쳐놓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예, 그렇다고, 그래서 자기네끼리 노인네들끼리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지 미리서 혼자서 비관을 하신 것 같아. 뭔지 생각이.
아,
돌, 돌, 돌아가는 게 시초야. 아,
아,
어.
아.
나중에는 하루도 안 볼라 그래.
음,
아.
그래서 결국은 오셨다고 막 그 요양원에서
요양원에. 음.
음,
막 구십 넘은 할머니도 있고 팔십 넘은 할머니
네.
음,
다, 다 여쭤봤더니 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다 가봤대요.
음.
어, 그래서 아니 우리는 이제 우리가 의논을 해가지고
음.
죽으러 왔다 이래.
큰 아들만 고생할 필요가 없이 우리가 한번 돌아가면서 모셔보자.
음.
그건 좋은 데서 그랬는데
응,
네, 그게
그게
돌아가시기 전에.
오히려
그러니까
틀린 거야.
예, 그래서 이제 구십 살에 돌아가셨어요.
참,
근데
음.
예.
우리 집에 내가 지금 제일 가슴 아픈 게 우리 집에 오셔가지고 병을 얻었어요.
음,
어.
뭘 어디 나가서 잡수셨는데 잘못 잡숴갖고 그게
음.
아,
얼굴에 뿔긋뿔긋 뭐가 점이 생기더라고요.
음,
그러더니 이제 소화를 못 시켜가지고 하루도 그 집에 계실 때는 아무튼 하루도 집에 안 계세요. 새벽에 일어나서 그 종로 종묘 있잖아요.
음,
거길
음.
거기를 가셔.
그치가.
가셨구나.
거기를 가셔. 그래서 나는 얼마나 속이 상해서 엄마 집에서 먹을 게 없어서 가요.
음.
왜, 왜 거기를 가서 그렇게 노인들하고 코 가서 앉아 있어요.
음.
그랬더니 내가 날마다 돌아다녀야지 집에 가만히 앉아 있으면 내 다리가 아마 오그라 붙어버릴 거다.
음.
맞아요.
응.
음.
그리고 내가 답답해서 못 사니까 나 가게
아파도 다니셔야 돼요.
음.
내버려 둬라.
예,
열한 시에 거기서 밥을 준대요.
음,
예,
음.
음.
그런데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나가세요.
예.
음.
그래서 나가시니 그 자식 마음이 한번 생각을 해봐. 내가 직장 가다 말고 따라갔어요. 살금 말씀 어디 가서 계신가고 거기 가서
음.
<laughs>
봤어. 그랬더니 노인들 벌써 쫙 나와 계세요.
네.
근데 왜 그러냐고, 왜 일찍 나오시냐고, 열한 시에 밥을 주는데 왜 그걸 잡수기 위해서 일찍 오시냐고, 집에서 밥 잡수고 나오시면 되지 않냐고 그랬더니 거기 와서 자리도 맡아야 되고 사람들하고 놀라면은 밥을 같이 먹어야 되는데 밥 줄을 서면은
음.
줄을 서야 돼요.
끝이 안 보여요.
예.
아.
그 줄에서 쫙 뒤에서부터 서서 따라오려면 그게 더 힘들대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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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거기서 같이 남들 먹을 때 따라서 먹고 싶은 마음인데 그거를 따라 이제 밥 통을 들고 이제 따라와서 순번대로 탈라면은 그렇게 오래 걸리니까
네. 예. 예.
음.
미리서 가는 거야.
미리서 일찍 와서 순번을 딱 받아놓고 앞에 앉아 계신 거야.
예.
음.
예.
음.
그랬다가 딱 받아서 앉아버리니까 편하다 이거예요.
예. 예.
음.
그래서 얼마나 가슴이 아파도 가서 이제 난 내가 노인들 그 앉아 계시는 데를 가서 보니까 이제 속에서 막, 막
아. <laughs>
음.
뭐라고 할까, 뭐라고 말로 표현을 못해.
올라오지. 뭘 <laughs> 올라와.
막 속에서 엉엉이가 올라와요.
그렇지.
막.
예.
그래서 북받쳐서 나도 몰래 막 그랬더니 옆에 어르신이 점잖은 분이 오셔갖고 어머니 말리지 마세요.
음. 음.
어, 그래.
여기 오시는 게 어머니는 즐겁습니다.
어, 낙이야.
그렇지.
예, 여기 꼭 어려운 사람만 온 게 아니고 어, 서로 의지하고 서로 같은 어, 공감대를 형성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요. 맞아요. 얘기하려고 또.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얘기도 하고 여기 참
음.
네.
좋습니다.
음.
음.
보내세요.
음.
보내세요. 그래갖고 이제 그때서 와서 보니까 그런 분들의 얘기를 듣고 나니까 마음이 조금 편안해졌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거기서 뭘 줬는데 잘못 밥을
아.
드셔서.
주면은 그걸 갖다 잡수고 버려야 되는데 못 버려요. 남은 거를.
아.
음.
아,
비닐봉지 다 싸갖고 갖고 와갖고 그걸 잡수셨나 봐.
옛날 분들 그렇지. 음.
아.
그니 내 가슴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아무리 맛있는 걸 해드려도 거기 가서 맛있게 잡순 게 좋대요. 그니 못
음.
이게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말, 어, 못 말려. 그래서 그러더니 딱 오셔갖고 병 얻어갖고는 이제 언니 집으로 갔다가 안, 나중에는 안 되겠다 싶으니까 오빠가 모셔갔거든. 그래가지고 한 삼 개월 계시다 돌아가셨는데 그래서 더 한이 맺힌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내가 직장에 다니니까 하루 종일 뭐 같이 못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위가 집에 있는데 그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어렵지.
그러니까 왜 나를 돌림방을 시키냐. 그 소리가
그렇지.
아.
처음에는 좋다 좋다 하셨는데 웃을 때는 그렇게 말씀하셔놓고 속으로 영 마음이 상하셨나 봐.
음, 속으로는 이제 속마음은 그게 아니 아니었었구나.
음. 그러셨구나.
혹시 애들이 뭔 큰아들이 싫다고 그래서 나를 이렇게 돌림방을 시킨가 뭔지 모르게
음.
음.
소외감을 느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영 가슴이 아팠어요. 근데 우리도 한번 내가 한번 모셔보니까 진짜 실감이 나요.
네.
맞아요.
다 챙겨드려야 되고, 예, 뒷바라지 해드려야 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
그럼. 바쁘니까 다 나가야 되니까 맡기고 싶고 이러잖아.
예. 응.
그러니까 어쨌든 그게 시초니까
그냥
예.
그거 한 집에서 모셔야
모셔봐야 알긴 하는데,
알아요, 알긴.
되겠어.
예.
엄마가 두 달 병원에 계시면서 간병인을 이십사 시간을 썼어요.
음, 음,
음.
근데 그 간병인은 돈만 갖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음,
정말 소명의식 없으면 전 사실 엄마
그럼요. 예.
맞아요.
대소변 받아내는 거 또 다리도 못 움직이세요.
어.
그래서 이리 밀치고 저리 밀치고 끌어당기고 옷 입히고 진짜 힘든 일이에요.
음. 굉장히 힘들대요. 그럼요. 몸 이렇게 부려버린 사람이 이렇게 움직이려면
예.
네.
엄청 무겁대.
무거웠어.
그래 그분들이
아무나 못해요,
예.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거. 예.
그분들한테.
돈이 문제가 아니라 아, 그래.
네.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더라고요.
예.
인간적으로.
특히 조선족들이 많이 하시더라고요. 보면.
힘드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잘 안 하려 그러니까.
예. 안 할라 그러고.
예.
근데 서울대학병원에서는 정말 한국분인데 너무너무 엄마를 잘 돌봐주셨어요. 가실 때 어제 그저께 이제 가실 때 꽃신이 너무 예쁘다 하니까 꽃신을 벗어놓고 가셨어요.
음.
그 간병인님이 엄마 선물이라고.
어. 아, 아, <laughs>
오.
너무너무 감사하고 스- 슬리퍼 신고 가셨어요.
아, 어,
그분이 진짜 너무 잘하시거든요. 근데도 엄마가 노망이 약간 있으셔서 맨날 뭐라 그러고 싸우고 막 일러 바치고 간병인 바꾸라 그러고
예, 응, 어, 그렇죠, 뭐. 아, <laughs>
<laughs>
오.
그러셨어요. 연세가 많으시니까.
예,
근데 다 받아주시더라고 그걸.
음,
그래.
네, 기독교인이세요.
아, 어쨌든.
예, 맞아요. 그런 분들이 많아.
<laughs>
예, 근데
네.
예, 그럼,
뭐 호스피스 교육 받거나 이런 분들이 많아요.
예, 너무 존경하신 하는 할 만한 분이에요.
예.
음,
그분은.
음.
<laughs>
그러니까 사람답게 사는 게 당연한 것 같아도
음, 그럼,
굉장히 어려워요.
쉬운 것 같아도 그게
그럼요.
그 길이 어려운 길이더라고요.
이렇게 예, 당연한 것이 아니고 쉽, 결코 쉽지 않다는 걸 <laughs> 진짜
음. 예.
맞아요.
말씀드리고 싶어.
네, 맞아요.
진짜 아무래도 <laughs> 마찬가지고 네.
살면서 예.
그래,
기로에 많이 쓰잖아요.
순간순간.
사람답게 사는 거 아니면 눈 한번 질끈 감으면 이거 다 만사형통인데 사실은 그렇게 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주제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다뤄보자고 그러지
어
네.
심각하게. <laughs> 예.
그러니까 이걸 딱 봤을 때 어머 나는 전혀 할 말이 없겠다 싶었어요. <laughs> 근데 이상하게 오늘 나오니까 말이 막 나오네요.
어.
네.
<laughs>
<laughs> 예, 예를 들어서 절세미인이 자기 와이프가 절세미인인데
음,
예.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음,
그래서 얼굴이 완전히 흉터가
아,
네.
졌어. 그러면은 이 와이프를 예전처럼 데리고 살겠어요? 아니면은 어, 옛날처럼
음.
음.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지겠어요? 또 아니면 그냥 예전처럼 살, 둘 중에 하나를 한번 선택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 인간성이죠.
만약에 예.
그렇죠. <laughs> 댐댐이 사람 댐댐이에 따라서 다르죠. 그거는.
아, 그래요?
<laughs>
그렇죠.
근데 남자들은 내가 볼 때 자기 와이프가 교통사고나 나서 척추 뭐 이렇게 다치고 그러면 끝까지 그걸 돌볼 수 있을까?
음, 예, 예, 예,
저는 여자하고 남자는 다른 것 같아요.
그거는 프로테즈는 굉장히 낮다고
거의 몇 프로, 몇 프로.
낫다고
생각해요.
예.
생각하죠.
그지만 전혀 없는 것은 아니에요.
없는 건 아니에요.
예, 예.
지금은 어, 순애보적인 그런 사람이 많잖아요.
네.
옛날에 그냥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 되지 않을까 그래도.
예.
네,
<laughs>
맞아.
맞아요.
거의 싫을 거예요.
실제로 나와가지고 티비에 나와가지고 하는 것도
좀 있으면. 그럼.
근데 그건 도리이기
많이 봤어요.
음,
예, 사람의
때문에 도리를 아는 사람,
예,
도리죠.
예, 도리를 알기
사람 도리로. 예,
사람답게 사는 도리.
때문에 예.
예,
그 저, 결혼을 할 때 그러잖아.
어.
예,
예,
자, 어,
맞아요.
네.
힘들 때, 응,
예,
아플 때, 어.
아플 때, 그럴 때 다 슬플 때 다 함께 하겠다고 했으니까 또 내가 돌봐주지 않으면 누가 돌봐줘?
함께 하겠느냐. 음.
그럴 때,
그러게요.
아, 맞아요.
더 어려울 때.
어머니가 이 인실에 계셨는데 그 옆에 부부가 들어오셨어요. 한 분이 여자분이 간암이고 이제 간암 아 췌장암 췌장암인데 그 남편이 끝까지 병간호를 해요.
예.
근데 우리 친정 어머님이 왜 옆에 엄마가 이제 막 <laughs> 옆에 왜 혼숙을 하냐고. 어? 한 침대에서 둘이 남자가 여자가 같이 나 신경 쓰여서 도저히 못 살겠다고.
아,
엄마 아니에요. 저분들은 부부예요. 아, 부부가 그래. 아, 할아버지가 할머니 돌보는데 그걸 가지고 엄마 뭐라 그러시면 안 돼요. 망측하다.
<laughs>
나 너무너무 죄송했어요. 옆에 분한테.
어, 어,
죄송해요. 저희 어머님이 조금 아니에요. 내가. <laughs> 아유.
혼숙하네.
재밌네.
그러니까 그분이 돌본다는 건
<laughs>
그렇죠.
어, 예, 인간의 도리로
예,
예,
다 지키고 사시는 거지. 그쵸?
그럼요.
그러면
어,
사람.
근데 삶의 기준을 돈이나 명예나 건강이나 어디에다 포커스를 두고 계세요?
예.
어떤 거 딱 하나라고 막 얘기할 순 없죠.
네.
어.
그래도 예.
예.
약간의 각각의 프로테지가 있, 있죠.
이, 있긴 있죠.
네, 네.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어, 뭐 그러면은 네, 맞아요.
나이에 따라서 틀린 것 같아요. 네, 젊을 때는 돈이었죠.
인정합니다.
네.
인정합니다.
돈이죠. 아, 아, 중간에는 명예를 생각하지요.
<laughs> 어떻게? 아, 맞습니다.
네, 지금 이 시점에는 건강이죠.
건강.
건강을.
음. <laughs>
건강이 최고죠.
건강을 잃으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걸 절실히 느끼는 거예요.
맞아요.
사람이 항상 미련은 먼저 나고 또 꾀는 나중에 나온다고 하죠.
네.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처럼만 깨어서 살았다면 더 잘 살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후회해도 소용없는 지난날은 곱게 접어두고 네, 지금부터 날마다 새롭게 시작한다고 생각하며 더 열심히 사십시다.
그렇죠.
인생 마음 붙어서 몸도 마음도 다 사람답게 살기를 소망하면서 자, 물러갑시다. 자,
네,
네.
여러분
여러분
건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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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건강하세요.